there are two types of people. 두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their god sons s 하나님에 아들이 있고 and t h e a r e god servants s 하나님에 종이 있어요. It's two different things. 예, 종과 아들의 차이. god servants s 하나님에 종아 people who just need the power to serve. 어, 그냥 능력이 필요해 그러니까 어, 섬기기 위해서 능력이 필요하죠. 하나님, god sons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은 they are people who know their father and walk in the love of their father. 아버지와 함께 일을 하고, 아버지의 사랑을 아는 자예요. They are lovers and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와 love us and 어, 종, 사랑하는 자와 종 차이죠. What I found out, 내가 발견한 것은 most of pastors are not lovers, they are 대부분의 저기 목회자들이 사랑하는 자가 아니라 종의 위치에 있어요. they prioritize serving instead of loving 사랑하기보다는. so at the end of the day people, people eventually they get tired and frustrated are you for because to serve. 기기 위해서. Must be motivated by love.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섬겨야 합니다. Not obligation. 의무적으로 섬길 것이 아니라. Because when you're motivated by obligation, 의무에 의해서 동기가 되면은 you will not grow properly. 제대로 어, 정상적으로 성장할 수가 없어요. You don't grow in who you are. 내가 누구인가의 가운데서 내가 성장하지 못하는 거예요 you grow in service, in service. 섬김, 섬김을 위해서 내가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you But service 그러나 어, 섬김에 있어서 must be born from love, not from obligation. 사랑으로부터 탄생되어야지 의무로부터 섬김이 탄생되어서는 안 돼요 할렐루야 It, this is the reason why the scripture says. 그 이유 때문에 성경이 last, 말하기를. In the last days you will come to me. 예, 마지막 시대에 너희들이 나에게 와서. And say we healed in your name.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고쳤습니다. We cast the devil. 마귀를 물리쳐 줬습니다. And I will say to you depart from me. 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로부터 떠나가라. Because I never knew you. 내가 너를 결코 결단코 모른다. 할렐루야. because at times we emphasize the miracles. 어, 우리가 어떤 때는 한때는요. 어, 막 기적에 대해서 막 강조를 했어요. 그런 때가 있었죠. Miracles don't grow people. 기적이 사람을 성장시키는 게 아니에요. At all. 전혀. Miracles excites people. 기적은요, 사람들을 흥분시키죠. 음, 그러나 어, 사람을 성장시키지는 못해요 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만큼 어, 어, 저기 뭐야, 그 기적을 어, 어느 누구도 그들처럼 기적을 본 자는 어, 어, 어느 누구도 없어요 어, 그, 기적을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보았지만 광야에서 그들은 성장하지 못했어요 광야에서 죽고 말았어요 불평하고 원망한 they did They died in, the wilderness. <laughs> they died in the wilderness. 네, 광야에서 그렇게 기적을 많이 봤음에도 불구하고. Are you following? No, miracles are needed, of course, in the church because 어, they 물론, advertise God. 어 물론 기적은요, 하나님을 선전할 수 있는 선전 효과를 내죠. But actually, if if you read the Bible, 그러나 어, 여러분 성경을 잘 읽고 보시면, You find that miracles did not happen inside church. 기적은요 교회 안에서 발생되지 않았어요. Miracles happened outside the church. 교회 밖에서 발생했어요. When Jesus was holding crusades. 예수님이 막 많은 무리들 가운데 있었을 때. That's where most miracles happened. 대부분. 거기서 기적이 나타났어요. 그러나 회당에서는 기적이 나타남을 많이 못 보죠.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는 성장 성숙시키는 곳이니까 기적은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 예수님을 선전하기 위한 보여주기 위한 거죠. 그래서 일찍이 말했듯이. 내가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백만 달러를 준다. It's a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기적이죠. 왜? 어, 여러분에 지식을 초월하니까 지식을 뛰어넘어버렸기 때문에. But 그러나 if I went to 이재용 내가 이재용한테 백만 어, 달러를 준다면, it's not a to him. 그에게는 아, 그냥 껌값. 어, 별거 아니에요. 아, 그 얘기는 기적 아니에요. 왜냐면 그 그의 지식은 그것보다 훨씬 더하죠. 뭐 조단이죠. 크리스이 아직도 여전히 기적을 쫓고 있는 이유는 그들의 그 사고의 그그 그 레벨이 세상 사람들의 그 수준에 거기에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성장하지는 못한 거예요. 깨달기를. 어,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기적 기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지 그냥 보통이 되어야 되죠 그냥 일반 정상적인 삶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to Jesus Christ 예수님께 있어서 when he raised the dead 그가 주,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a s n a t a miracle to him 어, 그분에게 있어서는 기적이 아니에요. why 왜 because he carried the knowledge 어 그가 아는 지식이 있기 때문에 but he's capable of doing that 어, 그는 뭐그할수 있다라는 그런 아는 지식이 있기 때문에 when he multiplied the bread and fish 물고기 두 마리, 보리삭 다섯 개를 그막 증가시킨 것도 그에게는 기적이 아니에요. 어, 왜? 냐면 하나님이 그, 그러니까 그에게 말해 주기를 창세기를 읽어 보시면 그를 축복하시고 생육하라. And multiply. 증가시켜라 which means within every single one of you. 이 곱하기 수준이죠. 이것은 다른 말로 어, 우리 모두 안에는 there is an invested power. 그런 능력이 주어져 있어요. there is an invested knowledge. 어, 그 그런 지식이 우리에게는 있어요. 예, 이거는 곱하기 수준, 뭐 제자승 수준에 그렇게 할수 있는. But, but 근데 우리가 그런 지식이 부족하, 부족해요. 그걸 어떻게 it, 곱하기로 이렇게 배가 시킬 수 있는지. 자, 지켜보세요. World, 어, 세상에도 어, 재정에 있어서. 이재용이 어떻게 부자 됐다고 생각합니까? 그, 사람, 그 가족은 어떻게 배가시키는 방법을 앓은 거예요 하느님 앞에 기적을, 베풀, 어, 기적을 달라고 기도한 것도 아니에요 어, 그 배가시키는 그 비결, 방법을 앓은 거죠 그런, 지식을, 그런 지식의 능력을 갖다가 시행한 거죠 They 그 능력을 갖다가 그냥 삼각 적용했더니 그렇게 된 거죠. 어, 배가 시키는 그 능력을 적용했던 거예요. 이거는 지식에 관한 거예요. 어, 여러분이 무엇을 할수있는가에 관한 것이에요. 잘 이해하시나요? 할렐루야. so now, this is the reason why you have to go through the scripture. 그 이유 때문에 성경을 통틀어서 to know what God is saying of you and about you. 하나님이 여러분에 관해서 또 여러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 하나 이걸 알아요. Meditate on it. 그걸 묵상하세요. Pray through it. 그걸 기가세요. And you will be amazed. 그러면 여러분 놀랄 거예요. And how everything. Your eyes will be opened. 여러분의 눈이 열릴 거예요. To see possibilities. 열려서 가능성을 보게 됩니다. Hallelujah. Unless you are multiplying. 여러분이 배가 시키지 않는다면 you cannot dominate the earth. 땅을 통치하는 자가 될 수가 없어요. You can't. 할수 없어요. It is simply a theory. 어, 그것 그냥 그냥 단순한 그냥 이론에 남 에, 불과하게 남게 됩니다. 여러분에게는 적용이 안 된다 이거예요. It will be to quote what is in the book. 근데 간단히 그냥 그 성경에 있는 거에 인용하는 거에 불과하고 여러분 삶에는 나타나지 않고 할렐루야. Hi. You have a great potential. 여러분 엄청난 가능성을 지니고 있어요. See t h a t potential. 엄청난 가능성. 아 You are s u p e 아주 초자연적이에요. Mm -hmm. 아주 탁월해요. s i s e But first of all, you have to believe. 먼저 여러분 그렇다는 걸 믿으세요. You have to. 믿어야 합니다. Don't wait f o 사람들이 여러분을 믿어줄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That doesn't work. 응. 어. 예. I mean you can you can realize that even your spouse sometimes don't believe in you. 때로는 여러분 배우자도 여러분을 믿어주지 못할 거예요. Don't blame him or blame her. 그러나 어, 그를 그녀를 탓하지 마, 남을 하지 마세요. But Sarah didn't believe what Abraham said. 아브라함이 한. Sarah 사라는요 아브라함이 한 말을 저기 믿지 않았어요. God comes and say like we're g o i n g to have a baby. 응, 어 하나님이 오, 오셔가지고 우리가 아기 있을 거래 그한 말을 사라는 믿지 못했어요. 사라 쎄75 years old man. 응, 우리가 이미 나이가 몇인데. How much g i n s e n g did you drink? 아니, 아니 그인삼을 얼마나 마셨길래 <laughs> 그런 말을 <laughs> 하는 거야? Let's see you follow me. I'm gonna get d i s c o n n e t i t You must have drank too much 어, 인사, 인삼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 <laughs> 말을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a r <you following>? yeah. <laughs> <laughs> 아니, 하맨 하오 그저게 문어를 얼마나 <웃음> <웃음> <laughs> 그정 정력에 좋다면서 문어를 얼마나 먹었길래? 하만이 형도 빨리 뛰 아니 <웃음> 정 정력제를. Just give up. You don't have the energy. 아, 포기하지 마. 포기 하세요. 에너지도 없으면. Relax. Don't kill yourself. 아이, 그 자신을 죽이지 마세요. No, she didn't believe in it. 그녀는 믿지 않았어요. Hallelujah. Are you following? 잘 따라오시나요? The disciples of Jesus. 예수님의 제자들. Did not believe in Mary. 마리아를 믿지 못했어요. o 어, 마리아가 막달라 마리가 하는 말을 믿지 못했어요. 그가 살아났다니까. They say, Mary, 마리아야. We know you loved him. 어, 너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알고 있어. You know, 어, 여전히 예수님의 저기 돌아가셨다고 탄식한 거 알고 있어. Pain, 어, 너의 아픔, 시스터, 너의 아픔을 이해하는데. <laughs> Please. Please. 제발 Please. 엉뚱한 소리 하지 마라. 그가 죽었어. <laughs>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살아나기를. 너의 그. 그, 그 탄식으로 말미암아 환각에 빠졌나 보다, 환영을 보았나 보다 믿지를 못했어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믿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특별한 일이 벌어지지 않는 한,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자신을 먼저 믿어줘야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메시지를 전한 이 여성 the people who the disciples of Jesus, 예수님의 제자들이 did not believe 그녀의 말을 믿지를 못했어요. 제사, 제자들조차도. Did not believe her. 어, 그녀가 하는 말을 믿지를 못했어요. Believe. Just believe it. 그냥 단지 믿으세요. 어, 그 과부 여성. 엘리사에게 와가지고. 남편이 돌아가셨어요. 남편이 많은 사람에게 빚을 냉기고. 죽었어요. 그래서 우리 자녀를 빼앗 간대요. And e l i j a said. 엘리사가 말하기죠. What do you have in your house? 집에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Some oil. 아, 기름 조금. 기름 한 병. You can start an oil company. 아이고, 당신의 그 기름 회사를 시작하세요. Just go and lock yourself in the room. 가서 바, 바, 방 문을 잠그고 뭐로 j u s 그 저기 저기 그 그릇들 비워 가지고 갖고야 그 여자는 막 기름을 막 병마다 다 채웠어요. 갖고야 오일 회사를 차렸습니다. Because she believed. 그녀 믿었기 때문에 <laughs> Oh, did you hear? 어 아, 들어봤어. 아, ah, so and so. 아, 누구 누구가? Since the husband died. 남편이 죽고 나서. They say she started oil company. 아, 오일 회사를 이제 예, 차렸어. Let's go buy oil. From 어, 거기 가서 사자. All of a sudden, everybody in the city knew that 그, she's an oil lady. 어, 그래서 그, 그 도시 있는 사람 모든 사람이 어 오일 여자로 알려졌어요. 아 <laughs> 뭐야? Are you following? Are you, are you following? Are 예, I, she believed. 그녀는 믿었어요. 어, 그녀가할수 있다는 것을. Of doing that. 음, 그런 일을 할수 있다는 것을 믿었어요. 할렐루야. 어, 그렇게 할수 있다는 것을 그녀는 믿었어요. 아멘. 어, 하느님이 여러분에게 하는 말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laughs> If he can d 그가 아, 해줄수 있다면 나에게도 어, 나도 할수 있다. 네. 어, 그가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파워풀하게 행했는데. But 그러나 그분의 그 능력을 나에게도 주었죠. 그가 영의 영역에서 어, 행할 수 있는 거그 어, 동일한 능력을 나에게 주는데 그것을 가지고 내가 이 땅에서도 행할 수 있다. What he does in the spirit world, 그가 영의 영역에서 행했던 거, I do the same thing in the physical world. 나도 동일한, 그러니까 보이는 육의 세계에서 동일한 일을 나도 행할 수 있다. Amen. Are you following? Amen. He created in the spirit world. 그가 영의 세계를 만들었어요. I invented in the physical world. 나는 어, 그 그러니까 보이는 세계에서 내가 고안을 하고 창안을 하고. Are you following? 쏘리 so, 여기에. Okay. He creates all things in the spirit world. 영의 세계에서 그가 모든 것을 저기 만들었어요, 창조를 했어요. I create things in the physical world. 나는 보이는 세계에서 모든 것을 만들어내고 창조를 하고 창안을 And 하고. I create cell phone. 어, 셀폰도 만들어내고 인터넷도 만들어내고 이 보이는 육의 세계에서 내가 만들어내고 영의 세계에서는 어, 나는 어, 영의 세계에서는 창조를 할수 없지만 어, 그것은 그분이 행하죠 영의 세계에서는 그분이 그분이 가진 동일한 능력 나에게 주었어요. 예, 이 땅에서 통찰하고, 예, 이 보이는 세계에서 창조를 일으키라고. 음, 그분이 오셔서 어, 차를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예, 그분이 오셔 가 어, 비행기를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그분이 오셔서 어, 저기 컴퓨터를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저와 내가 어, 만들어 내는 거죠. But where did we get that knowledge from? 그러면 그, 그 만들어내는 그능그 그 저기 그 지식을 어디서 얻었습니까? Did we get that from? 그런 깨달음을 어디서 어, 얻었습니까? From the world. 영의 세계에서. He had those in the 어, 그분이 왜냐면은 그 영의 세계에서 그걸 만들어냈기 때문에. So he gives us the 응, 그 지식을 받아서. 우리가 이 아, 땅에서 아, 그것을 만들어내요. p h y s i 그러니까 보이도록. So you are capable. 그래서 여러분이 할수 있어요. Of taking the things that are created in the spirit. 영의 세계에서 창조된 그것을 갖 취해서. And make them a reality in the physical world. 이 땅에 실제로 나타나게 할수 있도록. And people will say to you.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말하기를. you operate in miracles 어 당신은 기적 가운데 행하시네요. no it's not miracles to me 어, 그런 나에게는 기적이 아니에요. it's my it's my natural life 어, 이, 이거는 그냥 나에게 자, 자연적인 삶이에요. in fact 사실은 when you begin to do extraordinary things 어 우리가 이렇게 탁월한 일을 해낼 때 i will call you the devil 어 그러면 여러분이 마귀로부터 이렇게 했다고 이렇게 부를 거예요. 마귀의 힘을 힘어서왜냐면 어, 무엇이든지 초자연적인 그런 역사는. 사람들은마귀로부터 왔다라고 이런, 이렇게 믿어버렸어요. 참, 크레이지한 것은. 내가 이 간증을 안 놓았는데. 어, 우리의 사역, 나의 사역 가운데 최고의 그 저기 최고의 것은 2006년도에 우리 교회에서 주일 아침인데 경배가 이어지고 있어요. 어, 빌딩 안에서 막 비가 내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화재났을 때 스프링클 이 뿌려진 줄 알았어요. 어, 이건 내리는 비가 아니라 기름의 비예요 아주 향기가 나고 놀라웠어요 어, 벽에, 벽을 타고 흘러내렸고 no, no, it was insane. It, it, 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어, 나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고 나서 in less than six months. 어, 6개월도 안 돼서. Everybody in our church was out of debt. 어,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빚, 빚에서 해결됐어요. That's 빚청산. Debt free. free. 빚으로부터 자유. Now here is the crazy part. 자, 여기서 또 크레이지한 것은. Money started appearing everywhere. 막 돈이 여기서서 막 나타나는 거예요. <laughs> A lady. 어떤 여성은. o n e o f u l lady. 놀라운 여성인데 어, 자기 집을 청소하는데 이제 so 쓰레기를 어, 저기 저기 비닐 봉지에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쪼매 가지고 예 그러니까 저쪽에 기에다가 so She w 어, 그녀가 이렇게 또 어, 들었어요 쓰레기를. 예, 왜냐면을 그 저기 트래시 캔에다가 거기다가 집어넣으려고. Up, 딱 들었을 때 It was a little heavy. Those bags were heavy. 오, 오 이전보다 더 무거운 거예요. So she was wondering why. 아왜이렇 어, She opened. It. 열어봤어요. It was a stack of 100 d o l l a r bills i n s i d the p l a c bag. 백불짜리 이렇게 묶음 묶음들. No, it was the craziest thing. 정말 크레이지한 거 같죠. No, s i o it was the craziest thing I've. <laughs> 아, a n people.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막 집이나 I mean, 어디에서 막 돈을 발견하고 it was 어, 어쨌든 좋죠 뭐 비청산 했으니까 진짜, 뭐, 진짜 돈이에요 가짜 아니에요 어, 모든 사람이 이제 막, 그냥 막 소문을 들었어요 아, 저 교회에 그냥 막 돈이 나타났대 모두가 말하기를 저거 마귀 마귀가 옆 사는 <laughs> 교회야 <웃음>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대적하는 그런 설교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 가지 마세요. 마귀가 역사하는 곳에. more and more 돈이 마귀막 여기저기서 나타난대. 아이 마귀 역사하는 거야. Now you don't tell people who are in debt not to go to a church where money is appearing. 응. 어, 그래서 그러니까 빚진 사람한테 이런 설교 어, 해서는 안 되죠. <laughs> 돈이 나타난다. <웃음> 어느 <웃음> 어느, <웃음> 어느 교회에서 돈이 나타난다. 이런 설교를 빚진 사람한테. Because in their mind is like, no, money is not appearing here. You are telling us not to go where we've been praying for. 우리가, imagine you a r e d o r n e y 아 우리가 praying. 돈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아니 돈이 나타나는 그 교회를 가지 말라고 because you have been praying for money 아예 돈돈 때문에 기도하고 있는데 <laughs> 돈이 안 나타나요. now you are telling us not to go to a church where money is n there. 교회에 막 <laughs> <마, 웃음> 돈이 나타는데나타는교회 가지를 말라고? pass t h I'll see you. 어, 목사님 나중에 뵈요. look our church grew overnight. 막 교회가 막이야막 하루밤 만에 하루밤 만에 성장을 하는 거예요. Our church was known as a money church. 어, 우리 교회가 도, 돈이 나타나 교회로 알려졌어요. No seriously, it was like crazy. It w a s t felt as a money church. 예, 크레이지한 역사. a m e a n Everybody was out of debt and people their businesses were prospering. Business가 번영하고 아주 놀라왔어요. But watch this. 자, 지켜보세요. At that time actually I was not even teaching about money. 어, 그 당시에 내가 돈에 관해서 가르친 것도 아니에요. It was more like Uh, the, the 초자인적인 그런 클래스를 마련했었대요. 놀라웠어요. I mean seriously, yeah. it is incredible. 놀라웠어요. Uh, within around that time, 어그 당시에 also something happened. 어떤 they, 일이 벌어졌는데, one o n lady 어떤 한 여성 went into a coma in the hospital. 어, 병원에 어, 코마 상태, 무의식 상태. So they came to the church. 예, 교회에 왔어요. To ask us to go pray for the 어, lady. 어, 그러니까 그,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누가 찾아왔어요. So I said to them, go tell the hospital to bring her here. 어, 그래서 병원에 가서 여기 데리고 오라 합시다. They 하세요. They the hospital will not agree. 어, 병원에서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Said said, you are the you are the relatives of that person. If you tell them to bring her. 당신이 그 거기에 친척이니까 가 얘기 좀 해보세요. No, they went. 그들이 갔어요. They brought an ambulance. 엠뷸런스를 어, 데리고 와가지고. The When she 앰뷸런스를 통해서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그녀가 어, 교회를 들어왔어요. The w o m 깨어났어요. 코마 상태에서. Nobody p r 어느 누구도 기도해 주신 것도 아니고. Nobody p 어느 누구도 She 기도한 것이 아니에요. 그냥 그어 그냥 교회 예배 예배가 진행되는 도, 어, 진행되는 그 과정에서 그녀가 들어온 거예요. t h t <laughs> 어, 그 <laughs> 사람들은요, 마귀적인 교회라고 <laughs> 소문을 냈어요, <laughs> 못 가게. <laughs> 저게 <저기>, 이단적이다. <웃음> <웃음> <와우>. <웃음> 어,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를 알아보려고 텔레비전에 그 초청을 받았어요. I mean we had our television program, but you know, a secular 테레비, 그 secular television p r o 보통 일반 세상적인 텔레비전이 누가 노 피플 이멘 세상 사람들도 듣고 오는 거예요. No, 음, 제정신이 아닌 거 같죠. 하나 에스 나에게 말하기 이렇 당시에 들어 봐라 내가 어떤 일을 행할 때 세상 사람들이 거부하고 적대시하는 게 아니라, 내 자녀들이, 내 자녀들이 이걸 적대시하는구나.